반갑습니다. 호주변호사 박창민입니다. 많은 분들이 AI 도구를 지금 현재 쓰고 계시죠. ChatGPT, Copilot, Claude의 뭐 Sonnet 3.5, 그리고 뭐 Perplexity, 뭐 여러 가지 tool들, 그리고 뭐 AI 에이전트 이런 기능까지도 쓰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IT 계통에 계신 분들은 더더욱 그 활용도가 높겠죠. 코딩을 할 때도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단순 작업을 빠르게 생산성을 높여서 일을 할 때 쓸 수 있으니까요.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을 할 때 단순한 작업들을 반복적으로 해야 될 때 AI 도구의 도움을 받으면 좀 쉽게 할 수 있는 경우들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변론서라든지 이런 것들 썼을 때 막 grammar check를 할 때 꼭 AI가 아니더라도 그 전부터 우리는 막 grammar check tool을 사용해 왔었죠. 근데 오늘 주제는 우리가 쓰는 AI 뭐 여기에 대해서 이민성은 가만히 있겠느냐, 뭐 이런 관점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이민성, case officer 또는 이민성에 있는 IT 직원들, 이런 사람들도 자기들 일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AI를 쓸 수도 있겠죠. 그게 첫 번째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용도일 겁니다. 근데 두 번째 용도는 어떤 게 있냐면 바로 비자 applicant나 대행인들이 이 AI 툴을 가지고 장난친 것 아니냐라고 하는 이런 판별을 해내는 도구로서도 이 AI 툴을 쓰고 있다라는 사실이 이번에 밝혀졌죠. 어떻게 그런 내용들이 밝혀졌고 어느 부분에 포커스를 지금 맞추고 있는지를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AI 툴을 완전 포기하지는 못할 텐데 위험함을 줄이면서 쓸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안내를 해보고자 합니다. AI 도구를 사용하시는 분들 보통 유형을 좀 쪼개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문서 작성 과정에서의 도우미, 그런 tool로서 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를 들어 work reference로 뭐 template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주로 내가 이런 일을 했음을 보이고 증명하기 위해서 어떤 서류들이 필요하냐, 나는 뭐 예를 들어 세금 기록이 없는데 그걸 대체하려고 하면 어떻느냐, 뭐 이런 내용들을 AI 챗보트와 함께 이렇게 대화하면서 아이디어를 얻는 분들도 계시곤 하죠. 심지어 더 나아가서는 조금 sneaky하게 대충 정보를 주면서 네가 마치 내 referee인 것처럼 work reference를 일단 써줘. 써준 걸 긁어다가 워드에 넣고 사인만 받아오는 뭐 이런 형태들도 심지어 있더라고요. 그 외에 기본 번역 내용들을 뭐 번역기처럼 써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미 작성되어 있는 resume를 호주식으로 조금 보기 쉽게 좀 tailor 시키듯이 뭐 이렇게 요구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Engineers Australia에서 기술심사 진행할 때 CDR 같은 걸 할 때 커리어 에피소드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 이런 데서도 뭐 AI 툴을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준비된 자료들 중에서 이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조사하기 위한 그런 조사 툴의 용도로도 AI 툴을 쓰고 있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자료를 준비해내는 과정 중에서 AI를 썼다, 뭐 이 정도까지는 제가 이해는 할 수 있겠는데, 절대 검토 없이 있는 것 그대로 쓰셨다가는 큰일 납니다. AI 툴의 가장 결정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는 hallucination 이슈도 있겠고요. 그 다음 이 AI 툴이 같은 채팅 세션 내에서도 본인들 스스로도 막 꼬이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이죠. 정확도랄까? 그 다음에 specific한 work duty라든지 이런 부분들 명확하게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에게도 가끔 영문으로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한국인 분들이 많이 계신데, Outlook에다가 ChatGPT의 그 내용을 긁어다가 붙이시면 티가 나거든요. 그런 형태로 이민성이나 기술심사 기구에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게 됐을 때 산출물 또는 제출된 document의 veracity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진위 여부를 파악하기 위한 그런 scrutinization이 훨씬 더 강도가 높아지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이제 이미지 편집 이런 데에 조금 더 나아가서 AI 도구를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심지어는 날짜를 바꿔버리고 하는 문서 조작에까지 이르는 이런 경우들을 볼 수 있었어요. 제가 찾았는데 이민성 직원이 찾을 수 없겠어요? 게다가 이민성은 굉장히 그 예산을 막대하게 투입해서 24/7 돌리는 이런 판독 소프트웨어까지도 돌리고 있는 입장이란 말이죠. 과거에 여러 차례 이야기한 적 있는 bank statement에 뭐 주소 이렇게 바꿔치기 해서 넣고 이런 뭐 교정을 하거나 수정하는 조작된 doctored 돼 있는 document를 다 뽑아낼 수 있고 찾아낼 수 있는 그런 툴이 이미 존재합니다. 이걸로 다 잡아내서 비자를 취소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 함부로 이렇게 document의 내용을 고친다, 수정한다, 허락받았으니 괜찮다, 이런 내용들은 쉽게 생각하셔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무슨 근거를 가지고 박창민 변호사는 이렇게 겁을 주느냐? 겁주기 아니고요. AI 툴을 정상적으로 사용했고 문서 조작이라든지 이런 데 건드리지 않았다면 내가 꿀릴 게 없겠죠. 그죠? 그리고 정확도를 제대로 파악했고 transparent한 정보가 똑바로 제출될 수 있도록 준비했다면 큰 문제가 당연히 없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민성에 이렇게 정보조회를 통해서 내무부와 이민성에서 쓰고 있는 AI 도구, 그 다음에 왜 그런 도구를 어떤 목적에 의해서 쓰고 있는지에 대한 정보조회 요청이 들어갔고, 거기에 대해서 이민성이 그 답변을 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내무부, 그 다음에 Customs Office, 뭐 세관, 뭐 이런 부처가 다 이제 내무부 산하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우리는 이걸 쓴다라고 해서 전체를 이렇게 다룬 내용인데, 예를 들어 수화물이 나올 때 특정 문제되는 수화물 근처에 있던 또는 그때 비슷하게 그 수화물이 수속 처리가 됐던 그런 정황들을 포착해서 해당되는 화물을 baggage를 이렇게 쫓아가는 뭐 이런 데 AI 툴을 쓰고 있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다음 가장 결정적으로 Advanced Analytics 해서 fraud를 문서상 가해진 fraud를 찾아내는데 직접적으로 이런 AI 툴을 쓰고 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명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특정 코호트 집단에서 발생하는 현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이게 무슨 일이 왜 그렇게 발생하고 있는지를 조사시키는 이런 용도로도 지금 쓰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1번 모델이죠. 그러니까 이민성 직원들도 반복적인 일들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AI 툴을 사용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까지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AI의 위험이랄까 뭐 이런 부분들도 이 내무부, 이민성 관계자들은 모두가 시인하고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떠한 경우에도 현재 단계에서는 decision making, 즉 뭐 비자 거절이 되었든 승인이 되었든 취소가 되었든 뭐 이런 행정적 결정을 내리는 단계에 AI가 개입하지는 않는다라고 assurance를 주고 있죠. 자, AI 참 이거 안 쓸 수도 없고 쓰자니 어디까지 써야 될지 참 고민이 되죠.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지표가 있습니다. 자, 사실에 입각한 내용으로 중간 단계 또는 초반 단계에서의 material을 만드는 용도로만 써진 document라면 재확인하고 검토하여 정확한 정보가 들어가 있는 내용에서 최종 아웃풋으로 연결시켜 가는 정도까지는 거짓 서류 또는 조작된 서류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별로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A라고 하는 referee로부터 받아야 되는 work reference의 원본을 AI의 도움을 얻어서 작성 다 한 다음에 서명만 받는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경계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요즘은 TSS 비자, 학생 비자, 그 다음에 기타 기술 이민 과정에서의 과거 경력 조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심사의 강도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실사라고 하는 부분들을 통해서 문서의 작성인이 누군지, 그 다음 내용은 알고 서명은 했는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강도 높은 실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호주 입장에서는 능력이 되는 좋은 인력에게 비자를 줘서 호주 사회에 기여하라는 게 이민의 핵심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수많은 여러 나라 중에서 호주라고 하는 곳에서 내가 인정받고 그곳에서 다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찾고자 하는 게 기본 아니겠습니까? 첫 단추부터 잘 꿰시고 제대로 된 시작과 준비와 그 다음 평가를 통하여 내가 원하는 비자를 잘 받으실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법무법인 박앤코는 케이스 리뷰를 통해서 document의 준비 정도가 어떠한지, 내가 클레임하고 있는 내용들을 잘 서포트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서 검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일반 이민 문의, 비자 응급실과 같은 비자 거절, 취소 이런 응급한 상황에 대한 그런 긴급 문의까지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호주 이민과 관련된 복잡한 사건이라 판단이 되신 언제든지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서 내 활로가 어디에 있는지, 다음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충분한 조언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